우리가 모르는 사이 조금씩 잊혀가는 것들이 있습니다. 온종일 쇠를 두드리며 추억을 다듬는 사람들, 그들을 만나봅니다. 하얀 눈이 소복하게 쌓인 경기도 파주의 작은 동네를 찾았는데요.
오늘 눈도 날도 추워.
눈을 밟으며 걸어가다 보니
문화재청 숭례문 복원팀.
정겨운 소리가 발길을 붙잡더라고요. 무려 50년 동안 한자리를 묵묵히 지켜온 대장간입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일손을 놓지 않는 이곳의 주인장 한근수 어르신인데요.
이 대장간이 한강 이북에서 유일하게 남아있는 대장간이라면서요?
오, 진짜요?
이게 낫 호미 만드는 건
네.
네.
나밖에 없어. 한강 이북.
아, 한강 이북에 후계자가 나타나서 이거 저가 해보겠습니다 이런.
진짜 요즘 대장간 보기 힘들죠.
돈벌이가 돼 일을 홍대자를 시키지.
아, 돈벌이가 안 돼서요.
돈벌이가 안 돼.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대장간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면서 사람들 발길도 뜸해진 겁니다. 4명이나 했던 직원이 모두 나가고 홀로 남아 쇠를 두드리는데요.
혼자 하세요, 저 일을?
네, 이 기계가 유일한 남은 직원이자 어르신의 친구랍니다. 녀석과 함께라면 단단한 쇳덩이도 거뜬합니다.
이 철근이었잖아요. 근데 저 아버님 손에 딱 가니까 이게 마치 엿가락처럼 자유자재로 변형을 일으켜요. 아, 그게 내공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오래된 만큼 가끔 말썽도 부리지만 녀석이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
한 40년 기계가.
아, 이 기계도 40년이 된 거예요?
그럼 옛날엔 사람 그 둘이서 때려야 돼, 둘이서. 앞에서 한마디를 둘이서 해야 되는데 이건 그냥 뭐 새가 좀 덜 달아도 힘들다는 소리를 안 하잖아. <laughs>
힘들고 고된 대장장이의 삶, 한근수 어르신은 왜 대장장이가 된 걸까요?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저 피란 나오다가 원래 부모는 이제 6.25 때 그때 이제 폭격에 다 돌아가시고, 그 나오다 사남매가 나오다가 둘은 또 굶어 죽고, 나오고 우리 누이하고 둘만 살았대. 그때는 이게 대장간밖에 없었거든, 일이. 예, 그런 데 가서 이제 풍무질 하면서 이제 밥 얻어 먹으라고 그렇게 한 거지.
간단하지만 무엇보다 절실했던 그 시절, 한근수 어르신이 15살에 대장간으로 들어간 이유였습니다. 이후 전국 팔도를 다니며 다양한 기술을 배우고 시작했고요. 좋은 스승도 만났습니다.
낮에 새기는 이 문양도 그때 이어받은 거랍니다.
내가 평양도 곽산, 평양남도 곽산이라고 또 있다고 거기에. 거기에 양반한테 영등포에서 이 대장일을 처음 배웠거든. 그게 대구 가서는 쟁기 만드는 논 가는 이제 밭 가는 쟁기 공장에서 있었고, 묵호 가서는 뭐가 배들 떠내려가지 않게 이제 하는데 예, 예,
전국에서 다 배우신 거네요.
예.
그거 만드는 데 있었고.
그렇게 10년 후 소년은 청년이 되어 고향으로 돌아온 건데요. 대장장이의 삶을 살게 된 25살의 청년은 남들보다 더 열심히 쇠를 두드리며 세월을 지켜왔습니다. 그 결과 숭례문 복원 사업에도 참여할 수 있었던 겁니다.
공장에서는 이걸 이런 거를 지금 이거는 공장에서 나오질 못해. 풀 비는 낫, 양낫 이런 거는 이제 나무도 자를 수 있고 풀로 자를 수 있고 다 하잖아.
대장간이 사라지면 함께 사라지는 것들도 있습니다. 작은 농기구부터 대장장이란 직업까지 말입니다. 늦은 점심시간 가게 맞은편에 위치한 어르신의 단골집을 찾았는데요.
이게 사장님, 이게 몸 안이 제주도에서만
따뜻한 칼국수가 얼어붙은 몸을 조금이나마 녹여줬습니다.
대장간이라 그래서 굉장히 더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것도 벗고 하려고 그랬는데 저 얼어 죽는 줄 알았어요.
추운지 몰라. 그 춥고 그러면은 그 만드는 물건 벌겋게 다른 거를 발 밑에다 놓으면은 뜨뜻해. 그건 낮 같으면 또 이제 계속 나오잖아.
하지만 그것도 일거리가 많았을 때의 이야기인데요. 요즘처럼 일거리가 없는 날이면 시린 손만 탓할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군수 어르신이 대장간을 지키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전에 면 단위로 다 대장간이 있어서 얘를 멀지 않은 데서 사는데 지금들은 멀리서도 요거 하나 하러 우정 온단 말이에요.
원정을 오는구나.
그러니까 언제 멀리서 온 사람들 뭐 내로라고 그럴 수도 없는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하는 거죠.
정말 아버님은 참.
춥고 뭐 그리고 또 뭐 원 직업이 이건데 그걸 안 하면 또 안 되지.
아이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다른 분들을 대신해서 감사함을 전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평생 한 가지를 고집하며 묵묵히 온 사람들, 그들의 노력과 정성이 잊혀지지 않길 바랍니다.